이집트에서 요셉과 따뜻한 식사를 나눈 뒤 형들은 곡식을 가득 싣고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형들은 아직도 눈앞에 이 이집트 총리가 요셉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죠. 하지만 요셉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형들이 정말 변화했는지, 예전처럼 또다시 동생을 버릴 사람들인지 확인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아주 중요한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집 관리에게 조용히 명령했어요. 형들의 자루에 곡식을 채우되 막내 베냐민의 자루 안에는 내 은잔을 넣어라. 이 은잔은 요셉에게 특별한 물건이었고 누구의 것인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이 되자 형들은 기쁜 마음으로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요셉의 관리가 급히 형들을 뒤쫓아왔어요. 그는 화가 난 듯 말했습니다. 왜 우리 주인의 선한 대접을 받고도 그의 은잔을 훔쳤습니까? 형들은 깜짝 놀라 손사래를 쳤습니다. 우리는 그런 일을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누군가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면 그 사람은 종이 되겠습니다. 관리들은 형들의 자루를 하나씩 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냐민의 자루를 열었을 때 번쩍 은잔이 바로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형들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형들은 모두 이집트로 되돌아가 요셉 앞에 엎드렸습니다. 요셉은 엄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은잔이 베냐민에게서 나왔으니 그는 내 종으로 남아야 한다. 나머지는 돌아가도 된다. 그 순간 형들은 지난날의 죄가 떠올랐습니다. 특히 유다는 마음 깊이 찔림을 느꼈어요. 그래서 유다는 용기를 내어 요셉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와 간절히 말했습니다. 내 주여, 제 말을 들어주십시오. 이 아이는 아버지의 생명과도 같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하나의 아들을 잃었습니다. 만약 베냐민마저 돌아가지 못하면 아버지는 슬픔으로 죽고 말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이 대신 제가 종이 되겠습니다. 아이만은 아버지에게 돌려보내게 해주십시오. 유다의 목소리에는 눈물이 가득했고 그 마음에는 진심과 회개가 담겨 있었습니다. 형들은 이제 예전의 형들이 아니었습니다. 회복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조금씩 완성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형들의 사랑, 용기, 그리고 진심은 이제 요셉의 마음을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